굿모닝 제나님들, 4월 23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유네스코가 정한 세계 책과 저작권의 날이라고 하죠. 1995년 유네스코 총회에서 독서 출판을 장려하고 저작권 제도를 통해 지적 소유권을 보호하자는 의미로 제정되었다고 하는데요. 날짜가 4월 23일로 결정된 것은 책을 사는 사람에게 꽃을 선물하는 스페인 카탈루니아 지방 축제일인 세인트 조지의 날과 1616년 세르반테스와 셰익스피어가 동시에 사망한 날이 이날인 데서 유래된 것이라고 하네요. 국내에서는 2012년 독서의 해를 맞아 책으로 행복한 마음을 전하는 책 선물 문화정책을 위해 문화체육관광부 주최의 공모를 통해 세계 책의 날의 애칭을 책드림 날로 정했다는데요. 책드림은 책을 드린다 라는 뜻과 영어 드림으로 책에서 꿈과 소망, 희망을 찾는다 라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다고 하니 우리 제나님들 스스로에게 혹은 소중한 사람에게 책과 꿈을 드리는 날 되시기를 추천하며 오늘의 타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카드 뒷면만으로 선택이 어려우신 제나님들 컬러 스탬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분홍색, 파란색, 노란색, 초록색입니다. 선택 마치셨다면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4번, 1번, 2번, 3번입니다. 자, 선택 마치신 우리 제나님들 아래 타임스탬프나 챕터로 이동하셔서 선택하신 카드나 컬러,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 들어주시고 저는 카드 정리 후에 순서대로 1번부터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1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파란 제나님들의 타로 카드는 바로 The Devil 카드가 나왔네요. 저 데빌 카드는 메이저 카드죠. 아무래도 영향력이 조금은 더 강렬하겠다. 게다가 악마 카드이기 때문에 이 카드 자체가 굉장히 사실 행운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 인간의 영역보다는 분명 더 상위 단계의 영역의 힘이다 보니 뭔가 사람이 할 수 없는 어떤 행운적 요소를 끌고 오는 그런 에너지가 포함이 되어 있죠. 그런데 문제는 그걸로 인하여 중독이 되거나 나쁜 습관으로 좀 귀착이 되거나 혹은 뭔가 인간의 그 본능적인 감정을 건드려서 그것을 유발함으로 인하여 뭔가의 끝이 이 악마가 좋아하는 <laughs> 그런 것으로 <clears throat> 어떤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겉으로는 굉장히 좋아 보이는 어떤 나에게 굉장히 럭키한 기회인 것 같은데 뭔가 이면이 있을 수 있고 내가 지금 그 눈앞의 거에 이렇게 홀려서 뭔가가 안 보이는 것이 되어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종류들인 거죠. 뭐 제가 가끔 예를 들어 드리죠. 다이어트 중인데 치팅 데이 하자고 친구가 꼬시는 거예요. 아, 그래. 오늘이 원래 치팅 데이 하는 날이 아닌데, 근데 야, 이거 하루 먹는다고 뭐가 그걸로 인해서 다이어트가 무너질 정도면 그거는 잘못된 다이어트 아니니 막 이러면서 막 하는데 그게 묘하게 설득력이 있어. 그래서 네, 원래는 하면 안 되지만 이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나면 이제 루틴이 깨지는 거가 되잖아요. 이렇게 루틴이 깨지게 되면 이렇게 된 거야. 에이, 이번 주는 또 망했다. 내일부터 또 뭐 이런 식으로 뭔가의 나의 습관적인 부분에서 흐트러지는 결과가 오는 거죠. 당시엔 좋았죠. 입이 즐거웠고 좋은 사람과 웃고 떠들면서 즐겁게 먹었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그것에 대한 어떤 이 후폭풍에 대한 건 내가 감당할 어떤 몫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데빌 카드는 내가 손에 넣고 또 가지게 되고 누리게 되고 즐기게 되는 것까지는 좋지만 그 뒤에 몫까지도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는 그 몫까지도 내가 같이 받아서 감당해야 하는 거다라는 걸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받아서 그 뒤에 것도 제가 감당할게요 라던가, 아니면 아니에요, 저는 그냥 정석대로, 전 뭐 공짜도 싫고요, 이유 없이 받는 것도 싫고요, 제 루틴 깨지는 것도 싫고요, 그냥 제 길로 갈래요 를 선택하면 우리 그것도 제나님들의 몫인 거죠. 선택도. 자, 저는 진짜 기가 막히게 이 악마의 유혹에서 딱 그것만 빼먹고 절대 중독되거나 절대 휘말리거나 안 하고 나올 수 있어요. 사실 그럼 그게 제일 최고가 되겠죠. 하지만 이제 인간들이 그렇게까지 강하지 못하다 보니 휘어나오지를 못하는 게 문제가 될 수는 있는데, 여하튼 오늘 뭔가 굉장히 달콤한 그런 제안이라든가 그런 것에 내가 상당히 고민할 수 있겠다. 그리고 누군가는 거기에 홀라당 넘어갈 수도 있겠고, 누군가는 이렇게 거절하고 내 길을 걸어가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다. 자, 뭐가 정답이다? 없어요. 자, 넘어가지 마세요 라고 말 못합니다. 예, 그럴 정도로 굉장히 매혹적이게 다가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파란 제나님들께서 선택하시는 대로 흘러갈 겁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이 악마의 유혹에 내가 넘어갔다라고 하면 그 뒤에 따라오는 것도 다 내 몫이다라는 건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우리 그 조언카드에서 17번 태양카드가 나왔어요. 이 태양카드는 굉장히 크게 움직임에 대한 걸 의미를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되게 큰 변화와 발전을 의미를 하기도 하고요. 대단히 내가 뭔가로 나 이걸 선택함으로 인해서 굉장히 뭔가 내 인생이 좀 크게 바뀔 것 같은데, 과도기가 될 것 같은데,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이동해야 할 것 같은데, 이런 그런 그 마음에 살랑살랑 부채질하는 그런 악마의 유혹이 있을 거다라는 거죠. 자, 바람이 크게 불면 그걸로 인해서 이점도 있겠지만 분명히 뭔가의 피해가 되는 약간의 단점들도 있을 겁니다. 자, 좋은 것만 취하려고 하면 또 사람이 어떤 이런 도전이나 모험을 할 수가 없는 것도 있기 때문에, 자, 저는 이렇게 흐름이 나왔을 때 잡으세요, 잡지 마세요 라고는 말을 못할 것 같아요. 단지 우리 제나님들께서 잡으신다라고 하면 그 뒤에 같이 옵션으로 딸려오는 애가 있을 수 있다. 근데 그건 긁지 않은 복권이라 그게 1등짜리일지 꼴등짜리일지는 저도 모르겠다라는 거죠. 자, 이때쯤이면 이제 베팅을 할 필요가 있겠는 그런 흐름인데, 그 베팅은 우리 제나님들의 몫이니 현명하게 끌리는 방면으로 잘 선택하시기 바라고, 잘 모르겠다라고 한다면 오늘 그 우리 월요일에 주간타로 보셨을 거잖아요. 그 주간타로의 흐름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면서 결정 내리신다면 좀 도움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yellow one tone 컬러 나왔습니다. 옅은 톤의 yellow one tone 컬러를 곁에 두시고 부디 우리 파란 제나님들에게 뭔가의 그 큰 변화와 어떤 발전이 될 수 있는 그런 선택을 하실 수 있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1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2번 제나님들, 자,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는 바로 King of Pentacle 카드가 나왔네요. 요즘에 King of Pentacle 카드가 심심치 않게 얼굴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자, King of Pentacle 카드는 뭔가 정말 재물적으로 왕의 어떤 그 에너지 이다 보니 저 오늘 조금 투자한 거, 뭐 약간 주식 약간 그런 어떤 단타 들어간 거에서 치킨값 벌고 나왔어요. 뭐 이런 것도 될 수도 있겠고, 그런 쪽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약간 금전적인 흐름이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그런 느낌일 수도 있겠고요. 금전이 아니라고 한다면 현실 안에서의 흐름이 내 것을 지키는 쪽에 좀 포커스를 맞추는 그런 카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뭔가를 도전을 하거나 더 얻으려고 애를 쓰거나 막 이런 카드는 아니에요. 그래서 뭐 누군가가 뭔가 야 이거 되게 좋은 투자기인데 너한테만 얘기해 주는 거야 이런 거에 귀 팔랑거릴 일도 없을 거고, 이거 이런 거에 좋다라고 하니까 이거 한번 해보시죠 고객님 이런 거에도 잘 안 넘어가겠다. 굉장히 내 것을 지키는데 굉장히 보수적인 접근을 하는 카드다 보니 그래요. 자, 그 내 것에는 사람일 수도 있고 내 자리일 수도 있고 내 재능일 수도 있고 정말 내 돈이 될 수도 있겠죠. 그것에 대해서 오늘 굉장히 소극적으로 지키는 쪽, 세이브하는 쪽이기 때문에 저축하고 모으고 덜 쓰고 이런 쪽이 오히려 이 카드를 사용을 하는 거지, King of Pentacle이라고 막 펑펑 쓰고 이렇게 그런 쪽은 아니다라는 흐름인 거죠. 자, 좋은 카드를 여쭤봤더니 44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카드의 이름 명성 카드거든요. 빵빠레 이름인 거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소문난 왜 갑자기 이걸 보는 순간 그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라는 <laughs> 속담이 생각이 나는데, 뭔가가 막 이렇게 축하를 받거나 혹은 어떤 유명한 거라든가 아니면 왜 요즘은 그 아파트나 이런 데 보면 야시장 같은 거 많이 하죠. 계절적으로 좀 좋다 보니까 뭐 그런 거란다라든가 이렇게 시끌시끌한 이벤트들이 있거나 아니면 이게 그런 그 어떤 홍보하는 것, 광고하는 것 이런 거다 보니까 아침에 왔는데 뭔가 톡딜 뭐가 떴는데 되게 좋은 게 왔어요. 아, 이거 좀 사봐야 되나? 아, 좀 미리 쟁여야 되나? 막 약간 이런 흐름 속에서도 나는 견고하게 내 걸 지키는 데에 그럼 조금 더 이렇게 포커스를 맞추기 때문에 그러던가 말든가 오던가 말던가 뭐가 톡딜이 떴던가 말던가 약간 그런 분위기인 거죠. 보수적인 흐름이다 보니까. 자, 또는 이게 이제 명성 카드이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입소문이 나는 거 이런 거라서 진짜로 굉장히 좋은 가격에 뭘 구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라든가 아니면 정말 좋은 자리를 내가 뭐 이렇게 그 이직을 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얻게 된다라든가 아니면 그런 것도 아니라고 하면 나에게 어떤 뭔가 오퍼가 들어오는데 굉장히 조금 나의 어떤 이런 명성이라든가 명예를 드높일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오기 때문에 내 입지를 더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그걸 잡게 되는 그런 흐름들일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우리 노란제나님들이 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가져다 사용할지는 다들 다르실 거라서 제가 예시를 몇 가지 좀 불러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시를 좀 여러 가지를 하다 보면 나랑은 상관이 없는 건데 라고 하면서 이게 길게 느껴지거나 아, 좀 쓸데없는 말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게 굉장히 다양하신 분들이 보는 그런 타로잖아요. 그리고 오늘 하루의 전반적인 운을 보기 위해서 보는 거니까 꼭 나와 상관이 없는 얘기가 나오더라도 아, 나뿐만 아니라 제너럴 리딩이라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 아, 나와 함께 같은 색깔을 고르시고 같은 번호를 고르신 분들 중에는 이런 분들도 계시는 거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셔야지, 이거 딱 누군가를 위해서 한 사람만 보는 그런 카드 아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런 건 서로가 좀 배려해 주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덧붙여 드리고 싶습니다. 여하튼 우리 오늘 노란제나님들은 난 대단히 내 것을, 내가 가진 것을 소중하게 지키는 데에 조금은 포커스를 두겠다. 어느 방향이든 동일하게 흘러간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남색 투톤, 네이비 투톤 컬러가 나왔네요. 네이비 투톤 컬러를 곁에 두시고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2번 제나님들, 가지고 계신 게 많은 우리 제나님들이신 것 같으니 그 무엇이든 간에 그것 지키고 싶은 것들 잘 굳건하게 견고하게 지켜내시는 그런 안정적인 오늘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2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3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는 바로 9번 펜타클 카드가 나왔네요. 자, 9번 펜타클 카드 굉장히 뭔가 놀고 있죠. 이렇게 뭐 북도 치고 얘기도 담소도 나누고 종도 흔들고 이러면서 여유를 좀 누리면서 유유자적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게 아, 저 게을러서 놀고 있어요 이런 게 아니라 그간 내가 잘했던 것에 대한 어떠한 보상으로서 누려질 수 있는 그런 약간 여유로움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뭔가 휴가 내고 쉬시는 분들, 혹은 약간이라도 뭐 점심시간인데 일하다가 점심시간에 나왔는데 벚꽃 핀 거리를 보니까 진짜 봄이구나, 봄 가기 전에 꽃 좀 더 보고 들어가야지 라고 해서 점심 먹고 그냥 사무실로 쏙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들어간다라든가 뭐 그래서 평상시와는 다른, 길지 않더라도 정말 약간의 삶의 여유로운 그런 시간을 좀 누리겠다라고 보여요. 우리가 사실 저도 뭐 굉장히 하는 일들이 이거저거 많다 보니까 하다 보면 3월이고 하다 보면 또 4월이고 막 이래요. 그래서 운전하다 보면 벚꽃이 폈네, 맞아 봄이었지 이럴 정도로 조금 이런 걸 흐름을 좀 자꾸 거슬러서 사는 것 같아서 늘 좀 반성을 하곤 하거든요. 네, 그런데 진짜 그런 걸 느끼는 거 진짜 짧은 시간이어도 그렇게 느껴줌으로 인해서 내 어떤 영혼은 훨씬 살찌워진단 말이죠.
그럴 수 있는 어떤 종류의 여유로운 시간이든 그게 10분이든 20분이 되더라도 우리 초록제나님들에게 오늘 그렇게 영혼을 살찌우는 굉장히 좀 힐링이 되는 시간을 잠깐이라도 꼭 보내시기를 응원합니다. 제가 또 오늘 오프닝에서 오늘이 책의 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잠깐 시간 내셔서 정말 따뜻한 그 봄볕 아래에서 책 한번 뭐 한 10분, 20분 읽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불현듯 드네요. 자, 조언카드 여쭤봤더니 16번. 이 카드의 이름은 사실 물카드인데 주인공은 등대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어떤 바닷가에 깜깜한 바다에 그 불빛이 그 배가 백길을 놓치지 않고 길을 잃지 않게 가도록 이렇게 좀 유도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 카드가 의미를 하는 건 지금보다 상황이 점점 나아질 거야. 혹여 뭔가 내가 지금 좀 곤란한 상황이라고 하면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을 테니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본인을 좀 잘 컨트롤하면서 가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를 이렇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등대의 불빛 같은 것이 인도해줘서 내가 제대로 된 길로 잘 가고 있음을 얘기를 해주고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두려워 마시고 불안해 마시고 본인을 믿으시고 지금 하고 있는 그 일을 그대로 잘 묵묵히 해 나간다라고 한다면 지금보다 상황이 점점 더 좋아지고 분명히 좀 더 밝은 해가 뜨는 날이 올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그레이 컬러 나왔네요. 그레이 컬러 곁에 두시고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3번 제나님들 오늘 짧은 시간이라도 본인에게 시간적인 할애를 좀 해주셔서 정말 약간이라도 쉼표를 찍고 갈 수 있는 그 작은 쉼표 하나가 내가 더 좀 강하게 멀리 달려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질 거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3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4번 제나님들, 자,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분홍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는 바로 Queen of Sword 카드가 나왔네요. 자, Queen of Sword, 검을 든 여왕님이시죠. 제가 얼음 여왕이라고 불러드리는 여왕님이십니다. 굉장히 냉정하세요. 여기에서는 아기를 안고 이렇게 막 헤쳐나가는 엄마의 모습으로 그려져 있지만 엄마로 살아보신 우리 제나님들은 아시겠지만 엄마들은 좋은 역할만 할 수는 없죠. 그리고 내 아이가 나가서 어디 가서 욕먹지 않고 잘 그 사회 구성원으로 제 몫을 다하고 살아가게 만들기 위해서는 정말 소중하고 귀한 아이이지만 내가 매를 들 수도 내가 야단을 쳐야 할 수도 있죠. 그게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면 말이죠. 그러니까 아이의 훈육은 결국은 부모의 몫인데 엄마 아빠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아기 어렸을 때부터의 유대감이 조금 더 형성 많이 되는 게 보다 아빠보다는 엄마 쪽인 경우들이 훨씬 더 많다 보니까, 자, 그래서 엄마들은 때로 굉장히 모질고 단호하더라도 아이의 앞날을 위해서 그리고 제대로 된 훈육을 위해서 조금 차가워질 때도 필요하죠. 자, 이 카드가 의미를 하는 게 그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 이럴 때 이 그 Queen of Sword 카드 같은 경우는 그 검 뽑게 되면 절대 번복 없이 그 검 뽑아 들은 대로 행하는 여왕님이시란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 여기 카드에서는 내 정말 소중한 아이이지만 이건 아닌 것 같다라고 해서 검 뽑아 든 거란 말이죠. 자, 우리 오늘 분홍제나님들 내가 정말 그건 아껴서 소중하게 생각해서 그래서 꾹꾹 눌러 참았던 뭐 대상이 있겠죠. 그게 스스로일 수도 있고요. 진짜 자녀이거나 남편이거나 남자친구이거나 뭐 직장 동료이거나 친구이거나, 근데 내가 좀 쓴소리를 해야 되거나 이래야 할 일이 발생을 할 수도 있겠다. 혹은 반대일 수도 있겠죠. 내게 정말 굉장히 소중한 사람이라서 내가 좀 너무 편하게 그간 약간 선 넘는 행동을 좀 했었거나 아니면 약간 버릇없는 뭔가를 좀 했었다라고 한다면, 아, 너 근데 이건 좀 아니지 않니? 이런 야단을 내가 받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순간 움찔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우리 진짜 부모님이 자녀를 사랑의 매라고 표현을 하듯이 진짜 나와의 관계를 좋게 오래 가기 위해서 하는 거지, 정말 아니라고 하면 그렇게 서로 기분 나쁜 얘기 할 필요 없겠죠. 안 보면 그만인 거니까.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걸 이대로 내버려 두게 되면 나중에 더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쯤에선 검을 뽑아 들어야 해서 뽑게 된 거란 말이에요. 내가 그런 말을 하는 입장이건 아니면 상대가 나에게 그런 말을 하는 입장이건. 그렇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도록 유의하실 필요가 있겠고, 아, 이 사람은 우리 관계를 좀 더 이렇게 건강하게 오래 끌고 가고 싶어서 이러는 거구나 라고 내가 받는 입장이라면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는데, 내가 하는 입장이라면 상대가 우리 카드를 안 봤을 거잖아요. 모르잖아요. 그럼 오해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검을 뽑아 들을 때 단호한 건 맞아요. 그렇지만 말투와 어떤 표정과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훨씬 더 부드럽게, 그래서 상대가 오해하지 않도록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해하고 삐지면 뭐 그것도 그분의 그릇이 거기까지인 거니까 뭐 그 뒤에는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것 또한 두려워하거나 걱정할 필요 없는 거죠. 만일 인연이 거기까지라고 한다면 내가 그리하지 않아도 결국은 흐지부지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다 보니 그렇습니다. 그래서 검을 뽑아들 일이 있을 땐 우리가 뽑아들어야죠. 단 안 볼 사람이면 뽑아들을 필요도 없이 그냥 돌아서면 그만인 거고요. 굳이 안 볼 사람에게 뭐 끝까지 안 좋은 소리 할 필요 없죠. 어차피 사람은 안 달라집니다. 예, 그런 거 해줘봤자 내 입만 아플 뿐이에요. 자, 좋은 카드를 여쭤보았더니 바로 10번 카드가 나오네요. 휴식 카드예요. 예, 이 카드 같은 경우는요, 정말 이렇게 이렇게 좀 뭔가 평온한 연못 같은 데 떠 있는 배, 그리고 이렇게 물가에 이렇게 비춰지고 있잖아요. 그냥 배가 멈춰 서 있죠. 말 그대로 진짜 그냥 쉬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멈춰 서 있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혹은 이 카드가 나왔을 때는 조금 건강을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아까 그 리딩에 한 가지를 더 덧붙이자면 건강 체크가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자, 내가 조금 약간 조금 컨디션이 별로인 것 같은데 계속 그냥 아예 뭐 큰 거겠어? 라고 해서 내버려뒀던 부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냥 간과하지 마시고 병원 한번 가보시는 게 좋겠다. 왜 그러냐면 그냥 정말 작은 어떤 뭔가가 몸에서 증상이 나타났다고 하더라도 그건 몸 안에서 나한테 보내는 신호인 거잖아요. 근데 그 몸 안쪽에 지금 약간 문제가 있어요 라고 해서 나한테 신호를 보내줬는데 내가 그걸 무시를 하게 되면 내 몸을 누가 체크를 해주나요? 아무도 없죠. 근데 내게 소중한 거잖아요. 여기에서 표현되어 있는, 아까 그래서 제가 그게 스스로에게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이런 건 거예요. 그래서 약간 조금 안 좋은 것 같은데 아이 뭐 이러다 말겠지 하고 내버려뒀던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냥 간과하지 마시고 건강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기를 당부를 드릴게요. 그리고 그런 쪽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렇게 그 관계가 멈추는 걸 두려워하지 말고 검을 뽑아들어야 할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뽑아들으시라는 거죠. 혹은 또 반대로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내가 평상시에 이렇게 좀 말을 날카롭게 하는 사람이다. 그럴 수 있죠. 근데 그 나의 속뜻은 그게 아닌데 제가 말을 하면 상대들이 좀 상처를 많이 받아요. 만약에 이런 분들이라고 하면 오히려 조금은 아니야, 그냥 한 타임 쉬어가, 오늘은 아니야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그 검으로 정말 크게 사람을 상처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굉장히 케이스가 완전 반대인 케이스인데 저보고 어쩌라고요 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지금 이 오늘의 타로를 보는 건 정말 다양한 여러 사람들이 번호를 선택해서 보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다양한 사람들의 성향이 다 다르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을 100% 만족시켜 드릴 수는 없지만 보여지는 만큼의 케이스들은 다 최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다 보니 이렇게 정반대의 경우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도 제가 그 다음날 뽑았었을 때 아, 그때 또 탁 떠오르는 것들이 있어. 아, 이걸 말씀을 못 드렸구나. 이런 것들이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길게 얘기를 하는 거지, 저도 짧게 딱딱딱 나오는 것만 말하고 빡빡 끊으면은 전체 뭐 타로 찍는데 한 10분만 걸리고 이러면 저도 좋죠. 근데 그러려면은 의미가 없잖아요. 그리고 저게 무슨 뜻이지? 잘 모르겠는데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거다. 그러니까는 나랑 상관없는 얘기라고 해서 아, 좀 쓸데없는 말 너무 길어요, 이렇게 받아들이시지는 말고 조금 더 배려를 해주시기를 당부드려요. 자, 우리 분홍제나님들 그렇기 때문에 이 검을 어떻게 뽑느냐, 아니면 혹은 반대로 오늘은 내가 평상시에 검을 잘 쓰는 스타일이라고 한다면 검이 뭡니까? 생각과 말과 조금 날카로운 어떤 그런 남 지적하거나 혹은 정말 남에게 쓴소리를 하거나 뭐 이런 거잖아요. 내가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지 라고 하더라도 그걸 내가 평상시에 많이 한다 라고 하면 오늘은 좀 쉬어주는 게, 그리고 만약에 그런 거를 해야 되는데 내가 꾹꾹 눌러 참고 못했던 분들이라면 단호하게 대신 표정과 말은, 말투는 부드럽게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케이스, 아까 몸이 아픈데 내가 그냥 이러다 말겠지 하고 미뤄뒀던 부분이 있다면 병원 한번 가보시기를 권유를 드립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예, 블랙 컬러 나왔네요. 블랙 컬러를 그때 드시고 우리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4번 제나님들 오늘 부디 우리 분홍 제나님에게 도움되는 검을 사용하시는 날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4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